뭐야, 삼공칠공이 칠십만 원이잖아? 안 사, 안 사. 라고 할 때 살걸. 그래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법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코하이요, 코잇컴TV 요정 쏘이입니다. 최근 몇 달간 그래픽카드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면서 컴퓨터 구매를 강제 존버 중이시던 분들은 가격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가상화폐 때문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격 상승 요인으로 인해 예전 가격으로 돌아올 가능성은 사실상 이미 요단강은 삐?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울며 겨자 먹기로 구매를 하시거나 타이밍 좋게 특가를 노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코둥이님들의 심정을 잘 알기 때문에 저희 코잇컴에서도 협업을 통해 여러 가지의 특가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가 제품들은 대부분 기획 상품이라서 특정 부품을 변경하지 못한다는 작은 단점이 있는데요. 몇몇 코둥이님들은 특가 피씨를 보고 문의를 주셨다가 맞춤 견적 문의로 변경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래픽카드의 가격 상승으로 인해 한동안 진행하지 못했던 이달의 추천 견적 컨텐츠를 다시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이번 시간은 추천 견적 일 탄으로 기본적으로 많이 구매하실 금액대의 견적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추천 견적 이 탄으로 고사양의 시스템과 오버클럭까지 가능한 구성으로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대박! 추천 견적은 인기가 많고 호환성과 가성비 좋은 부품들로 주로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이대로만 구매하셔도 충분히 좋은 구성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환성만 맞는다면 얼마든지 호불호에 맞춰 원하시는 부품으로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호환성 확인은 저희 코잇컴티비의 코세미 견적 구성 시 주의사항을 알려드린 영상만 참고해 주셔도 쌉 가능? 삐. 그럼 이제 추천 견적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고고싱! 먼저 현 시점 온라인 강의와 재택근무, 그래픽카드 존버와 간단한 게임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내장 그래픽 시스템입니다. 출시 전부터 큰 이슈가 되었던 에이엠디 라이젠 르누아르 사삼오공 지로 구성된 견적인데요. 이전에 특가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이기 때문에 자세한 성능은 여기로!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리그 오브 레전드까지도 원활히 플레이가 가능한 씨피유이기 때문에 서든어택이나 피파 온라인 같은 게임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사용하시는 게임이나 작업 환경 또는 프로그램에 따라 코어 개수가 많고 내장 그래픽 성능이 조금 더 좋은 사육오공 지나 사칠오공 지로 변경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씨피유를 변경하시게 되면 메인보드도 조금 높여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기 때문에 에이 오이공 엠, 디에스 삼 에이치 또는 비 사오공 박격포 등의 제품으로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장 그래픽은 별도의 브이램이 없기 때문에 디램의 대역폭과 용량, 채널에 따라 성능이 크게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이상의 clock을 가진 메모리로 하나가 아닌 두 개, 즉 듀얼 채널로 구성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케이스나 에스에스디, 파워는 선호하신 제품으로 변경하셔도 됩니다. 추천 케이스는 이만 원에서 삼만 원대 중에서 앱코의 커넬, 베놈식스, 그리고 마이크로닉스 엠 육십, 다크플래시 디엘엠 이십일 등이 있고요. 에스에스디는 마이크론 엠엑스 오백, 더블유디 블루, 에스엔 오오공, 에스엔 칠오공, 그리고 삼성전자 피엠 구팔일 에이 등이 있습니다. 파워 또한 선호하는 브랜드 또는 추후에 그래픽카드 추가 여부에 따라 제품의 종류와 용량을 고르시면 됩니다. 내장 그래픽 시스템 견적의 가격은 약 사십만 원 초중반부터 시작하여 부품 구성에 따라 금액의 변동이 생깁니다. 다음은 그래픽카드가 구성되어 있는 견적입니다. 폭발적인 인기로 가격이 일순간 높아져 가성비가 많이 떨어졌던 라이젠 삼천삼백 엑스와 에이수스 이엑스 에이 삼이공 엠 게이밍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라이젠의 boost clock 기능인 피비오는 씨피유의 온도가 낮을수록 좋기 때문에 에이엠디 본사에서 라이젠과의 사용을 공식 권장하는 가성비 좋은 겜맥스 사백 엑스티 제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메모리는 현재 타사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clock의 램과 비슷하거나 저렴한 가격에 방열판까지 구성된 제품이고요. 이 램은 앞서 말씀드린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는 시스템에서도 아주 좋은 효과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케이스와 에스에스디, 파워는 앞서 추천해드린 제품 또는 선호하시는 제품으로 변경하시면 되고요. 그래픽카드는 일공오공 티아이부터 이공육공까지 폭넓게 사용 가능하며 알티엑스 삼공육공부터는 다음 소개해드릴 구성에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일육오공으로 구성했을 때 가격은 약 구십만 원부터 시작하며 견적 구성에 따라 금액의 변동이 발생됩니다. 다음은 현재 최강 가성비 gaming 씨피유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인텔 십 세대 아이 파이브 만사백으로 구성된 추천 견적입니다. 육 코어 이상의 씨피유는 기본 쿨러가 아닌 별도의 성능 좋은 쿨러를 추가 구성하는 것이 좋지만 만사백은 발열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절충을 위해 구성하지 않았고요. 씨피유 쿨러는 튜닝 또는 안정성을 위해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메인보드 또한 게임에서 만사백이 백 퍼센트 부하가 걸리는 경우는 잘 없기 때문에 하위 제품이지만 충분히 사용 가능한 에이치 사일공 메인보드로 구성했고요. 만약 영상 편집 등의 씨피유에 부하가 걸리는 환경에서 사용하신다면 비 사육공 칩셋의 제품 중에서도 안정성이 입증된 에이수스 프라임 비 사육공 엠에이 또는 엠에스아이 박격포나 애즈락 스틸 레전드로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사백부터는 일육육공 슈퍼 이상의 그래픽카드와 조합하신 것이 좋고요. 알티엑스 삼공칠공까지도 병목 없이 원활히 사용이 가능하고 그에 맞춰 충분한 파워 용량을 고려해서 구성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 구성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높은 용량의 고사양 게임을 주로 하시기 때문에 에스에스디 용량도 오백 기가 정도로 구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추가로 아이 파이브와 에이치 사일공, 비사육공의 메인보드로 조합하면 메모리 clock이 이천육백육십육 clock으로 제한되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유의해 주셔야 하는데요. 최근 비오육공 칩셋의 메인보드가 출시되면서 메모리 overclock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십 세대 씨피유와 조합하더라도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clock 이상의 메모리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천육백육십육 clock에서 삼천이백 clock의 메모리를 바꾸기만 해도 gaming 성능이 최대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기 때문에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투자하여 애즈락 비오육공엠 프로 포 제품으로 변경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십 세대와 십일 세대 씨피유에 모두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금액과 원하시는 시스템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이 세븐이나 아이 나인 씨피유를 사용하실 땐 전원부가 조금 더 튼튼한 애즈락 비오육공엠 스틸 레전드나 기가바이트 비오육공엠 어로스 프로 제품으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애즈락 프로포와 스틸 레전드는 가성비가 매우 좋아서 이미 입소문이 타기 시작한 제품인데요. 그래서 재고가 빠르게 소진 중이기 때문에 가격이 높아질 수 있으니까 빨리 서두르셔야겠죠? 먼저 소개해드린 기본 구성의 가격은 약 백이십만 원 정도이며 변경할 수 있는 부품의 폭이 넓기 때문에 하나둘 바꾸다 보면 금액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존 최강 gaming 씨피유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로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같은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만 사백과 두 배 이상 차이나는 가격이지만 그 단점을 상쇄시켜버릴 만한 괴물 같은 성능을 가졌는데요. 출시부터 gaming 성능에서 overclock된 만 구백 케이를 이긴다는 소문이 사실로 밝혀져 씨피유 역사에 한 획을 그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제품입니다. 이전 세대인 사백 번대 메인보드에서도 호환되기 시작하면서 피씨아이 사 점 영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딱히 가격이 비싼 오백 번대 메인보드로 구성할 이유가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사오공 중에 가장 성능이 좋다고 볼 수 있는 터프 프로 메인보드로 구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백 번대 메인보드의 경우 라이젠 오천 번대를 지원하는 바이오스로 업데이트되어 있지 않으면 씨피유 인식이 아예 불가능하기 때문에 화면이 나오지 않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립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면 꼭 판매처에 문의 후 구매하셔야 합니다. 오천육백 엑스는 어떤 그래픽카드와 조합해도 되지만 라데온 그래픽카드인 육천칠백 엑스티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육천칠백 엑스티는 현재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유일한 가성비 그래픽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사월 중으로 재고도 많이 풀린다고 하니 현 상황에서는 가장 괜찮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한 라이젠 씨피유와 라데온 그래픽카드로 조합하면 스마트 액세스 메모리라는 에이엠디만의 기술을 적용시킬 수 있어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조금이라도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견적들과 마찬가지로 케이스와 에스에스디, 파워는 사용 환경에 맞춰서 원하시는 다른 부품으로 변경하셔도 되고요. 소개해드린 기본 구성의 가격은 약 백팔십만 원 정도이며 그래픽을 이공육공 정도로 낮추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월 달에 추천 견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구매하실 금액대와 구성으로 알려드린 만큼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견적 문의 혹은 직접 구성하신 견적의 호환성이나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코잇컴 사이트나 코잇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사양의 스펙과 오버클럭까지 가능한 추천 견적 이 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큰 거 온다. 대기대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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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꾹 눌러주세요.